나 무속성 내성이에요. 나 무속성 내성이에요. 나 무속성 내성이에요. 잉잉잉 앙앙. 이번 판은 심판자로 가보겠습니다. 진짜 개빡센 판.
다음 판 다크매터로 해주실 수 있나요?
자, 준비 시작.
크크르크크.
심판자 해주세요. 단판 다크매터요? 오케이. 자, 갑시다, 갑시다. 심판자의 장점은 솔직히 말해서 어, 에픽 먹는 거 아닌 이상은 그냥 스텝발로 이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심판자 상당히 센 편이고요. 가자, 가자, 가자. 심판자 가자. 제발, 제발 용의 꼬리. <laughs> 용의 꼬리. 에픽 좀 먹어보자, 에픽 좀. 아, 나 에픽 안 먹은 지 좀 됐어. 그래서 여기서 에픽 해봐, 합법이야. 아이, 꺼지고. 아이, 진짜. 아이, 진짜. 아이, 진짜.
이번 판 일 등 만원 히비디읒.
오케이, 바로 하겠습니다. 좀, 좀 그런데요, 지금? 곱창나. <laughs> 아니, 반찬 꼬라지가 진짜. 와, 진짜 왜 이래, 이거? 아니? 근데 이렇게 안 뜨면은 다른 애들 안 떠요. 내가 왜 악세가 좀 있어, 그게. 이거는, 자, 일단 제가 아까 지금 그, 눈, 아이 컨택 해놓은 블랙폰즈에다 먹읍시다. 없는 것보다 낫죠. 여기가, 저, 여기는 아마 누가 이미 달렸을 거야. 그냥 달렸네. 예? 금지대 마도수 있다고요? 아, 지랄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지랄하지 마세요. <laughs> 씨, 뭔, 뭔 금지된 마도수 일 등 미션 걸렸는데. 풀젠더? 라마. 가슴이 두근두근해. 야, 뭐냐? 아, 저 빡세 열라 새끼 한번 또? 새끼 스텝 왜 이래요? 아니, 애들. 들어가시! 뭐야, 저, 오, 좀. 아, 제발 오지. 아, 진짜! 어, 존나 아프죠? <laughs> 오지 마.
아, 오, 오지 말라 했어요. 와, 금마다 씨! <laughs> 야, 잠깐만, 진짜 금마 있네? 아, 드세요, 드세요. 니마 드세요, 드세요. 이 개새끼 아빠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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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도 무속성 내성이야? 나 무속성 내성 있어요? 나 무속성 내성이에요? 나 무속성 내성이에요? 나 무속성 내성이에요? 진짜 억울하, 아, 진짜 이거 억울합니다, 예? 아니, 아무리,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저기 왜 뜨냐고요? 아니, 진짜. 아니, 아니, 아, 진짜 억울합니다, 이 판은. 예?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, 저거를. 저 새끼가. 저 새끼가, 씨발. 장기 부수면서 다 패는데. 아, 억울해요, 진짜. 억울해요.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. 와. 와, 저거 변신도 안 풀리잖아. 한 번만 더. 오케이, 일 코. 와. 그래도 지금 피가 얼마 없거든요, 이거? 다굴하면 이길만해, 얘들아. 와. 야, 너 그리고 제트씨를 써. 제트씨 써서 네 부활을 소환해요, 친구야. 아니, 벙수는 지금 귀 쓰고 있네. 거기서 중간 먹고 있어, 그냥. 아, 이게 또 에픽 먹어본 애들이 먹어볼 줄 안다고. 진짜 먹을 줄 모르는 에픽. 아, 냅둬, 그거. 아, 냅둬. 너 진짜 에픽 쓸 줄 모르니? 먹어본 애들이 먹어본다. 아, 진짜, 진짜. 답답하다, 답답. 장기풀 왜 써? 소환해야지. 아유, 넌 졌다, 이거. 아유. 아유, 답답하다, 답답해. 저거를 일 등을 못하네, 진짜. 아유, 답답하다, 답답해. 에픽 저렇게 쓰는 거 아닌데. 아유, 저 새끼. <laughs> 아유, 답답하다, 답답해. 저 뭐야, 저거 아직 살아있네. 아니, 뭐하냐. 쟤한테 한 대 맞고 그냥 변신하면 되잖아. 아유, 답답해, 답답해. 얘 무자본이에요?
<laughs> 아, 지금 금마번에 무자본이요? <laughs> 아, 죽은 에픽? 못쓸만 했네. 변신해, 이제. 아, 그리고 지금 너 뛸 필요 없어. 그냥 조준 잡히면 바로 필살기를 갈겨! 아니, 필살기를 쓰라고요! 필살기를! 아, 필살기! 필살기를 쓰라고요! <laughs> 아니, 아, 진짜. 와! 중앙 가! 일단 중앙 가! 맵을 봐! 그렇지. 이제 즐기라고. 이제, 이제 반피대스가 제트 쓰고. 쟤, 쟤 뭐야? 쟤 기력 무한이에요? 어, 쟤 뭐야, 쟤? 저 힐덱 기 무한인가 본데? 어머, 죽어. 와, 진짜 너네 레전드다. 와, 씨발. 어떻게 저런 사격세 뛰고, 진짜. 와, 너네 진짜 겟앰프드 할 자격이 없다. 와, 답이 없다, 답이 없다. 사이버 돌쇠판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. 자, 역시 사이버 돌쇠는 <laughs> 게임이 빨리 끝나기 때문에 재밌어. 제발. 제발 좋은 거! 좋아. 제발. 자리 괜찮아요. 자리 괜찮아. 이게 거의 그 돌잡이라고 처음에 거의 세 개쯤에서 좋은 게 떠요, 보통은. 그래, 꺼져. 그래, 양심적으로 매너 합시다. 아, 거대 필요 없어. 아, 진짜. <laughs> 이거, 이거. 벌써부터 하기 싫어지는구만? 아. 아, 벌써부터 하기 싫다. 그러네. 야, 왜 쟤 반피야? 쟤는 왜 벌써 반피일까요? 뭐지? 어, 개꿀. 어, 뭐야? 어, 멍청인가? 어, 개꿀. 산타클로스다. 아니, 뒤로 빠지 악셀을 어떻게 잡게 나를. 으이? 너 여기 못 올라오잖아. 야, 거기 있어. 아, 뭐지? 바보들인가? 좋아, 이거 아이템만 잘 뜨면 된다. 오, 체력량. 아, 오, 좋아요. 좋아. 진짜 악셀 잘 뜨면 돼. 어, 나간대 있지? 오케이. 야, 악셀만 잘 뜨면 돼. 악셀만 잘 뜨면 돼. 상당히 괜찮아.
아, 뭐야, 뭐야! 버리고, 저런 거 필요 없어. 악세만 잘 뜬대.
형 일 등 너무 어려운 거 같네. 그럼 두 명 막타 치면 만원 기업이야.
아, 이렇게 어렵지도 않죠. 아, 바로 해드릴게요, 이 판. 야, 잠깐만. 아, 씨. 아, 진짜! 아, 진짜 저게 말이 돼? 아, 뭐, 천명기인 있어! 은팔찌도 뭐야? 와, 진짜. 아, 진짜 곱창났네. 아, 괜찮아. 이거 저번에 그 현덕이가 먹었을 때 내가 팼거든요? 쟤 못 쓰는 수도 있어. 오케이. 좋아, 이거 괜찮아. 이거 작전 존나 살릴 겁니다. 존나 살리다가 언젠간 죽을 때 있잖아. 그때 캐치해서 갈게요. 이거 지금 싸워봐도 의미 없어. 어, 숨자. 좋아. 충분히 할만해. 충분히 할만해요. 이거 충분히 할만해. 후반 버티다가 무조건 일등 가자. 피 별로 없네. 피 많은 애들 안 때립니다. 아, 뜨거. 아, 나 주? <laughs> 지금 전명기 이제 쓸 줄 몰라서 팁 알려달래. 넌 새끼야, 바로 나한테 지금 제출할 준비해야 돼, 으이? <laughs> 애들아, 천명기를 쓸 줄 모른다! 다굴하자! 너 왜 이렇게 빠르냐? <laughs> 뒤질러, 야. 딸딸피 새끼가 지금 말이야, 으이? 뒤질라고, 씨. 친구 왔네, 이 친구. 와. 내 나이 새끼야, 이씨. 어. 아, 드세요, 드세요. 자, 로봇은 지도 보이죠?
천천히, 천천히. 급할 거 없어. 급할 거 없어. 급할 거 없어. 급할 거 없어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급할 거 없어. 너 지금 기력 봐. 너 기력 봐. 천명길이 먹는 순간, 달토끼 먹는 순간, 저거 다 내 거야. 저거 내 거야. 천명길이 피 확인해야 돼, 이거. 빙상검? 아니야. 이 새끼 <laughs> 개처먹고 왔네. 야, 그 세대 맞아 두 줄이야, 임마. 으이? 깜짝선데 안 돼, 쟤는. 뺏어. 아, 씨발, 병신 쓰레기! 나 그럼 빡대가리한테 진 거야? 아, 짜증난다, 진짜. 와, 한 명도 못 잡았어, 그리고? 레전드. 막판 갑시다. 마지막 판은 초인으로 해보겠습니다. 시작해주세요. 초인도 이 심판자와 같은 류인데, 하, 단점은 이제 좀 추가타 맞추기 어려운 게 있죠. 일단은 이번 판, 네, 마지막 미션입니다. 오 등 안에 들기만 해도 만원이에요. 만원 벌기 쉽죠, 여러분들? 자, 만원 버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오 등 안에 들면 됩니다. 제발. 아, 진짜. <laughs> 준영아, 이건 네가 못해서 진판도 많아. 인정? 인정, 인정. 솔직히 네가 못해서 진판이 좀 많을 거야. 그러니까 들어가자. 아, 제발. 악세빨을 믿지 마. 너는 중간에 쓸데없는 교전으로 인해서 피 낭비가 너무 심해. 그런 습관을 버렸으면 좋겠어, 나는.
좀 에너지 낭비를 하지 마. 괜히 교전하면서 뭐 지랄하다가 인생 낭비한 네가 뭐 여포야? 킬 미션 하지 마. 왜 알겠지? 좀 살리자. 부금부터 실패가. 역시 일로 가, 여기 안 갈 줄 알아. 황포머 speed up이요? <laughs> 그런 게 있었어? 괜찮아. 자, 벌써 죽은 애 뭐죠? 레전드네요, 그냥. 영민이도 아니고. 와, 좋아. 아니, 안 좋아, 씨. 좋아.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에바 아니야? 아니, 왜 이래? 야, 미쳤다, 진짜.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잠깐만, 여기, 잠깐만. 여기 못 나간다, 도망가. <laughs> 여기, 여기 못 나가. <laughs> 와, 망했다, 파밍. 길 왜 이래? 내 꼬라지 마. 그래, 피 없는 애 좀 있거든요? 좀 노려봅시다. 분명히 숨어있을 거야. 얘 아니야. 얘 아니야. 얘였나? 좀 살립시다. 오케이, X. 뭐 있다, 뭐 있다. 그렇지. 일 도트로 초록색 보였어요. 얘 한 줄이다. 패자. 꺼져. 야, 어디, <laughs> 이씨, 와, 하이에나 같은 새끼들. 그걸 다 먹었어? 얘 피 없다. 아니네.
좀 해? 아, 미안하다. 친구야, 미안하다. 합! 동맹! 좀 친해. 뭐야, 이거? 어, 뭐야, 뭐야! 와! <laughs> 살인기계다! <laughs> 합창이야. 빨립시다, 일단. 그래도 지금 스택 괜찮아. 여기서 악세 안 먹어도 돼. 악세 안 먹고 이게, 이게 볼게요. 노악세로. 오드가 내면 되면 돼. 로봇 뺏겼고. 이거 초인이라서 로봇 뺏기 진짜 힘들 거거든요. 한 줄 확인. <laughs> 이 새끼 뭐해. <laughs> 존나 빼줘, 새끼 미없다, 미없다. 아, 먹자, 먹자, 서로 먹자, 좀! <laughs> 때리지 말래. 왜요? 가만히 있는 내가, 내가 잘못이지. 아, 저, 저거, 저, 저, 잠깐, 저 데이트 없었는데? 먹지 마, 이 새끼야. 아, 높게 봤어? 오케이, 꺼져. 좋아. 이거 가자. 이거, 원포. 좋아. 진짜 좋아, 이 판. 느낌 개 좋습니다. 저 새끼 저거 맛있는 거 들고 있네. 아니! 아니! 씨! 아, 진짜! 씨. 뭐, 밥을 이거 안 먹어? 이걸 안 먹는다고? 이, 이 발등이다. 가브리야! <laughs> 벙순 새끼. 그것이. 와! 살인기계 온다!
아, 타세요. 저 새끼 왜 이렇게 잘해! <laughs> 저 새끼 왜 이렇게 잘해! <laughs> 뒤질래? 할만해, 할만해요. <laughs> 아, 깝치는 거 봐. 뒤졌다. 이겼다. 버티기 이긴다. <laughs> 괜히 여유 부리다 개처맞쥬? 와, 뭐, 병신!
와 역시 겟앰프드 황룡 흐쟁이 물결표 물결표 미션 성공.
아니, 방금 내가 대포 쐈는데 갑자기 격투가 발차기가 나가요. 아, 진짜. 아이고, 만원 감사합니다. 그래도 일 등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오 등만 해도 되는 세상. 멋있었죠? 오늘 라스트스탠딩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는 패치를 좀 즐겨볼 것 같습니다. 너카는 여기까지.